자, 육백육십칠 번의 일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A, B를 포함한 다섯 명을 일렬로 나열을 할 때 A를 맨 앞에서부터 두 번째 이내에 세우고 A와 B는 이웃하게 세우는 경우의 수는 이라고 했습니다. 자, 그럼 우선 첫 번째 A를 맨 앞에 한번 세워볼게요. 그러면 A랑 B는 이웃하라고 했으니까 그 다음은 무조건 B가 와야겠죠. 맞습니까? 이 상태에서 나머지 세 개는 지들끼리 일렬로 배열 삼 팩토리얼, 즉 여섯 가지입니다. 그 다음 두 번째, 그러면 A를 두 번째 이내라고 했으니까 두 번째 세웠다고 생각을 해봅시다. 돼요? 자, 그럼 B가 올 수 있는 경우는 여기 또는 여기죠. 그럼 둘 중 하나니까 이 곱하기, 그럼 나머지 세 문자는 지들끼리 또 일렬로 배열하면 되잖아요. 그러면 삼 팩토리얼. 그래서 계산해주면 열두 가지. 그래서 답은 육 더하기 십이, 열여덟 가지가 내가 구하고자 하는 답이었네요. 답은 오 번이죠.